20대는 아직 전반적으로 어린 나이일 뿐 아니라 커리어를 시작하지도 않은 나이이기 때문에 심각한 의무에서 자유로운 편이야. 그러니 자기 자신에게 매우 흥미롭거나 흔하지 않은 기회가 찾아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한번 전진해보길 권해. 이 경험이 너의 인생을 더더욱 재미있게 바꿔줄지도 모르니까. 스스로 흥미를 느끼고 아침에 일어나면 일터에 가는 것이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일을 찾아야 해. 그리고 일을 하고 있다면 너무 저축에 힘쓰지 말고 어느 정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경제적 여유를 만들어 놓자. 이 경제적인 힘이 개인적인 꿈을 추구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줄 거야. 20대는 좀 더 이기적이 되어 스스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기지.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것만큼은 참고 살지 않겠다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나이이기도 해. 그러니 20대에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 생에서 절대 포기하거나 타협하지 않을 것들을 명확히 하는 게 좋아. 20대를 가장 잘 보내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성공으로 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는 거야. 20대는 삶에 대한 교훈들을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기지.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20대에 겪은 수많은 실패가 있었기에 자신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고 말하는 이들이 많아. 20대는 앞으로만 전진하느라 수많은 새로운 경험들을 받아들이느라 정신이 없기 마련이야. 하지만 가끔 잠깐 멈춰서 돌아보는 시간을 갖자. 자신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목적이 무엇인지를 짚어보자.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그것을 다시금 꼭 부여잡는 시간을 갖자.